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경기 시작했고요. 여느 때와 다름없이 가리개로 시작하게 됩니다. 일단 처음 경기 저는 티어 차이가 나다 보니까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CraDius 선수가 조금 더 우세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또 이제 알고 계신 분들은 또 blue tier급이다, 네코 선, 네코님이 그러셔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쇼부과예요. 테테전에서 쇼부라 할 만한 게 또 다양하다면 또 다양하죠. 기본적으로 많이 쓰는 게 또 이제 처음에는 비비에스나 팔 barrack류긴 한데, 아니면은 뭐 two factory, 아니면은 원팩 one star, 다양합니다. 네, 경기 시작했고요. 제가 준비한 자막은 이거긴 한데, 네, 기존에 쓰던 이제 프로그램이랑은 좀 다릅니다. 자, 빌드는 두 분 다 비슷하면서 좀 다릅니다. 가스 타이밍이 좀 다르거든요. 한 시 진영의 CraDius 선수, 그리고 열한 시 진영의 neco 선수고요. 열한 시 neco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십이 가스 정석으로 가졌는데, 지금 제가 정확하게 보진 않았지만 타이밍이 많이 달라요. 이 정도면은 십일 가스인 것 같거든요. 지금 가스도 바로 넣어주고 있는 모습인데, 이 정도면은 CraDius 선수가 조금 팩토리를 땡김으로써 다른 수를 준비한 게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일단 마린은 한 마리, 한 마리씩 바로 옆에 서플라이 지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서치는 neco 선수가 앞서 나갑니다. 일단은 one search로 팩토리 타이밍도 이 정도면 뭐, 네, 비슷하다고 볼 수 있죠. 자, 일단 바로 보고 빼죠. 이거는 안에서 돌려서 괜히 죽는 것보다는 이따가 삼 분 삼십 초 정도에 바깥으로 빼놨다가 마당을 짓는지만 확인해주는 용도로 쓸 겁니다. 아마 주변에서 빙글빙글 돌거나 가만히 서 있겠죠. 그리고 one search가 너무 빨리 왔다, 이거는 대각 서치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해서 가다가 서치한 뒤에 바로 대각선으로 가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 지금 neco 선수 이거 가스 두 마리 캐면서 이제 two factory. 근데 CraDius 선수도 이제 two factory예요. 아, 이거 제가 아까 쇼부성 두 선수 다 이제 쇼부과라고 했던 게 이런 부분 때문이군요. 일단 기본적으로 테테전에서 가져가는 게 이제 원팩 더블인데 지금 두 선수 다 투팩을 준비해 왔어요. 자, 아래 에스씨브이 알고 있나요? 모르죠? 앞마당 계속 확인, 어, 이제 알, 압니다. 그리고 이제 앞마당 또 체크해 줄 텐데, 어, 너도 없어? 나도 없는데? 너도 없어? 이러면은 조금 생각이 많아질 거예요. 왜냐면은 아, 이쪽은 투팩 one star?
이러면서 걸리, 아, 이러면은 빌드는 먹었죠. 빌드는 neco 선수가 먹었습니다. 지금 탱크 골리앗 러쉬거든요, 이거? 탱골? 반면에 지금 거기에 들어가는 탱크를 뽑지 않고 거기에 들어갈 가스를 레이스로 뽑아주겠다는 건데, 아, 이거 빌드는 neco 선수가 좋습니다. 지금 준비해온 빌드. 이러면서 앞마당 벙커, 이거는 연기용이죠, 연기용. 혹은 two factory vulture 러쉬의 초반에 끝나는 걸 방지하기 위한 용이에요. 이제 vulture만 뽑아서 한 번에 달려서 이제 허무하게 끝날까봐 탱크 골리앗 모으는 데는 시간이 조금 필요합니다. 이러면서 아, 애드온도 하네요. 이러면은 이 러쉬, 탱골 러쉬로 게임이 끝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골골, 아, 잠깐만요. 이거는 dropship이거든요. 이러면 vulture를 추가로 뽑지 않고 골리앗을 뽑아주면서 여기서 아마 dropship 뽑아줄 겁니다. 사골리앗 드랍. 이거 누가 더 많은 피해를 주냐 싸움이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barrack 그래도 나가보긴 해야죠. 어디서 병력이 오는지. 멀리는 못 나가요. 왜냐면은 골리앗이나 이제 탱크류로 초반에 오는 것 때문에 시야 밝기용으로 써야 되기 때문에 멀리는 못 나가더라도 조금은 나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골리앗 바로 태워서, 어? 알고 있나요? 예상했어요. 지금 사골리앗 드랍 안 나갑니다. 탱크 뽑지 않고 오히려 골리앗만 뽑으면서, 어? 이것만 깔끔하게 막아낸다면, 어, dropship, 어, 어, 그래도 골리앗이 네 개라서 이거 에스씨브이 조금 나와서 같이 싸워줘야 돼요. 이거 사 대 삼이거든요? 어... 그래도 피해 입습니다. 잠깐만요. 너무 많이 나왔어요. 지금은 또 한 다섯 마리 여섯 마리 대 골리앗 기존에 있던 거랑 싸워줬으면 됐을 것 같은데, 아, 이러면 피해를 조금 입네요. 예상은 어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이러면서 골리앗 계속 모아주고 있는 모습. 그러면서 two dropship. 이거 two dropship 드랍 한 번 더 가거든요. 이거 탱크 나와야 됩니다. 이거 모이면은 지금은 사 골리앗, 오 골리앗, 육, 칠 골리앗까지 모아서 갈 거예요 지금. 그렇지만 barrack으로 병력들이 다 본진에 있다는 부분은 확인했고요. 이거 가는 선택을 하나요? 아니면 안 가는 선택을 하나요? 지금 칠 골리앗 사업까지 눌러주면서 이거 제 생각에 여기 골리앗이 좀 마중을 나가는 형태로 dropship 하나를 먼저 격추만 시킬 수 있다면 게임 좋습니다. 어, 앞마당 먹는 타이밍도 비슷해요. 그렇지만 일꾼이 조금 아까 소모가 되면서 인구수가 조금 차이가 나는데, 아, 이거 barrack으로 먼저 보긴 봤기 때문에 안 가려다가 지금 다시 가지고 있는 모습이죠. 이거 위에 어, 얹어놔야 되는데 반응 잘해야 돼요. 이거 떨어지기 전에 아니면 다 떨어지기 전에 조금이라도 덜 내린 상태로 dropship 하나 격추시켜야 됩니다. 반응 지금 여기 보고 있죠? 어? 하나. 그쵸? 지금 세 마리. 하나는 덜 내렸어요 그래도. 아, 근데 이거 탱크랑 같이 막아야 돼요. 지금 이거 따로따로 쏘면 안 되거든요. 다 올라와야 돼요. 따로따로 싸우면 안 됩니다. 탱크랑 같이 한 번에.
결국에 막기는 막을 것 같은데 아까처럼 조금 피해는 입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오는 걸로 막긴 막을 것 같습니다. 어, 이거 이러면 언덕인데? 나오는 걸로 막긴 막겠죠. dropship도 하나는 살았고요. 그래도 막고 있는 거 조금씩 빼주는 컨트롤 해주면 좋습니다. 네. 탱크 나오려고 조금 늦게 나오는 것 같고, 이거 골리앗 걸어오네요. 결국에는 막는 그림인데 이거 수리해줘야죠. 수리해주면 막습니다. 그래도 한 마리만 더 잡아준다면. 어, 치료하다가 또 안 해요. <laughs> 치료하다가 이게 돈이 없어서 그런 건지 몰라도 잠깐 멈췄습니다. 그래도 막긴 막았죠. 이러면은 앞마당 타이밍 오히려 돌리는 거는 neco 선수가 좀 더 빠르고요. 그치만 일꾼이나 뭐 휘둘리는 부분 고려했을 때는 지금 neco 선수 위기거든요. 팩토리는 먼저 하나 더 늘어났고요. 이게 이쪽 라인 언덕 잡히면은 테테전에서 답이 없어요. 지금 dropship도 살아있기 때문에 나오기가 너무 힘들거든요. 여기 또 역언덕이 이게 나한테 유리하게 작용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쪼여진 상태에서는 오히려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스캔. 자, barrack이 터졌기 때문에 팩토리 늘어나주지 않는 모습이고. 자, 이거 보면은 한, 한 방만 때리면 되죠, 이거? 또 dropship 올까봐. 그렇지만 dropship은 추가로 더 써주지 않고 이쪽을 안전하게 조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거 병력만으로 뚫으려면 거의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정도는 있어야 뚫습니다. 아, 그래도 한번 봐야죠. 예, 한번 보겠죠, 이제. 어? 여기 자리 잡고 있네. 그러면은 이제 바로 two add-on. 네, 투 대, two add-on 잡고 탱크를 먼저 빨리 모아주면 괜찮은데 여기도 탱크 two add-on이에요. 아, 탱크가 더 먼저 쌓이고 있네요. 그럼 뚫기는 많이 어려워 보이긴 하거든요. 뚫기 어렵습니다, 이거. 두 배에서 제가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는 있어야 한다 말씀드렸는데 그 일 점 오 배도 컨트롤을 굉장히 잘한다는 가정하에 일 점 오 배지, 이 정도 이런 지형에서는 많이 잘 신경 써줘야 됩니다. 이거 뚫으려면. 못 뚫으면 결국엔 져요. 셋이 또 빨리 먹고 있기 때문에. 삼십 분만 더 해달라고요? 안, 안 돼요. 그럼 제가, <laughs> 제가 안 됩니다. <laughs> 일단은 어떻게 dropship을 여기서 써줄지 아니면은 정석대로 에스씨비 끌고 나와서 뚫을지. 근데 이거 빨리 나가야 됩니다. 정말 빨리 나가야 돼요. 지금 팩토리 막 늘어났거든요. 아, 근데 이게 나 빨리 나간다 해도 뚫기가 많이 어려워 보인다. 아니면 이쪽 아래로 해서 라인 그어야 됩니다. 아래로 해서 아홉 시 먹는 식으로. 아, 짜증나요. 이거 위에서 한 대 이거 하, 하나가 때리는 거거든요. 아, 언덕 데미지라서 피도 거의 한 사십 정도밖에 못 깎습니다. 아, 계속해서 손해주고 있는, 손해를 봐주고 있는 모습이고.
어, 그래도 이쪽도 지금 빨려 들어가요. 탱크 차이가 지금 거의 두 배 차이기 때문에 이거는 아마 낚아먹기식으로 하는 걸까요? 네, 여기 둔 거는 여기 내려오는 거 받아먹겠단 마인드. 그래서 dropship 준비해주고 있는 모습. 셋이도 가스 이제 활성화되고 에스씨브이 좀 있으면 붙이겠죠? 저 일꾼 차이가 그래도 좀 납니다. 거리재기까지? 와, 거리재기 하나요? 이거 닿나요? 닿을 것 같거든요? 와, 거리재기까지. 아니, CraDius 선수 잘하는데요, 테테전? 빌드 준비 잘해왔어요. 이렇게 세 개, 세 개만 있어도 나오기가 굉장히 힘들다는 거거든요. 여기 command 짓는다는 거는 결국에는 옆에 있는 멀티를 먹겠다는 건데, 그러려면은 조건이 이거를 뚫어야 되는 건데요. 팩토리 개수가 오히려 CraDius 선수가 더 많은 상황에서 이걸 뚫을 수 있을지. 이러면서 dropship 하나 또 가죠. 아까 살렸던 게 지금 나비 효과가 돼서 살, 지금 치료해서 돌아왔어요. 아, 이러면서 또 어, 일 점 사까지 탱크. 아, 그래도 아래 탱크 세 마리 있어서 큰 피해 없이 맞긴 했는데, 이런 거 하나하나가 그냥 까다롭습니다. 이게 뭐 피해를 주냐 마냐 그게 아니라 이렇게 일 한번 못하게 하냐, 그리고 이 병력들을 한번 시즈 모드를 풀게 하고 땡기게 하고, 그런 귀찮은 과정 하나하나가 테란 이 지금 neco 선수한테 손해예요. 아, 옆에다 지금 떨어뜨리면서 스플래시 데미지로 에스씨브이 죽여줬고요. 지금 멀티 차이가 나기 때문에 좀 있으면 더 벌어지죠. 지금 인구수 차이 거의 삼십이 차이. 아, 자, 에스씨브이를 끌고 지금 앞에 나가겠다는 건데, 그래도 여기 세 마리밖에 없어서 뚫을만 합니다. 여기는. 여기까지는 뚫을만 해요. 여기 먹으면 또 몰라요. 그러면 지금 어떻게 해야 됩니까? CraDius 선수는 여기 어떻게든 사수해야 됩니다. 여기 뚫리면은 게임 어떻게 십 분 더 오래 걸리는 거예요. 어? 너무 앞으로 갔죠 지금? 아, 조금만 더 앞에 나가서 전진해서 시즈 모드 했더라면 올라오면서 맞으면서 올라오는 건데, 이러면은 여기 오른쪽에 일자로 올라올 수 있습니다. 아, 한 번 더 풀고 올라가겠죠. 이러면 병력 차이가 너무 많이 나고 있어서 이거 삼령기도 깨지고요. 결국에 깨지나요? 아, 일 점 사, 일 점 사 눌렀는데요 지금. 아, 한 번만 더? 와, 이거 살아가네. <laughs> 와, 이게 안 터지네요. 데미지가 거의 이십 정도씩 들어가는데 지옥불 미사일이 이거를 결국 수리를 해냅니다. 근데 이게 수리를 해낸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이거를 결국에 나가서 먹어야 유의미한 건데, 마지막으로 준비한 거는 dropship 모아서 한번 본진 드랍. 그러려면 이거 나가면 안 됩니다. 본진에 들어가 있어야 돼요. 이 본진 드랍으로 큰 피해, 어, 못 봤어요 지금. 지금 보진 못했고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나가면 안 돼요. 어, 지금 받고 병력대 돌아오고 어디로 가나요? 어디로 가나요? 팩토리 장악하거나 해야 되거든요. 엄청 큰 피해 줘야 돼요, 이거 이기려면. 잠깐만, 탱크 네 개 골리앗 하나?
아, 이거 나온 걸로도 막아요, 에스씨비라. 아, 이러면은 첫 번째 경기 neco 선수 대 CraDius 선수 경기는 CraDius 선수가 거의 가져가고 있는 그림입니다. 에스씨비도 지금 너무 많이 죽었고, 지금 앞에 트리플 멀티도 먹을 수가 없는 상황이고, 탱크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그러면서 업그레이드 차이 한번 보겠습니다. 어, 나가는데, 아, 지금 탱크가 먼저 맞으면 안 되고 에스씨비가 먼저 맞아야죠. 아, 지금 위에 언덕에 지금 죽인 거에 두 배가 더 있어요, 언덕에. 이러면서 다섯 시 앞마당까지 dropship도 모아주고 있고요. 이거 사실 CraDius 선수가 뭘 해도 됩니다. 지금 이 병력 소수만 좀 두고 나머지 다 태워가지고 본진 드랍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여기 언덕대, 어, 그 머리 위에다가 탱크 머리 위에 떨어뜨리면서 한 번에 밀어도 되고요. 아, 네, 티어가 스카이 대 블루 맞습니다. 아, 이거 배틀까지? <laughs> 배틀까지 준비한다고요, 이거? 업그레이드도 지금 쓰리 armory. 아마 하나는 공중 업그레이드 눌러주는 것 같고요. 여기를 먹으려면은 이 탱크들이 또 내려와줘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은 지금 몰래 멀티 느낌으로 먹고 있습니다. 알기만 한다면 CraDius 선수가 언제든지 깨뜨릴 수 있는 멀티고요. 오dropship. 아, 이거 그냥 이제 가둬놓고 이런데 터렛 지어도 되거든요. 결국에 테테전에서 마지막 변수라고 하면 이제 dropship인데, 그 변수만 하나하나 없애나가면 됩니다. 그냥 맵 장악하면서 천천히 CraDius 선수도 운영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지금 팩토리를 늘리는 대신에 battlecruiser를 선택했는데, 사실 battlecruiser를 돌리기에는 자원이 조금 빠듯해요. 지금 팩토리도 다 지금 돌아가지 않는 상황에서 battlecruiser는 조금 자원적으로 좀 빠듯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하나는 더 돌려야 됩니다. 저것도 지금 두 개만 돌아가고 있는데, 아, 세 개, 세 개 돌아가고 있는데 넉넉하게 한 네 개 정도 돌아가줘야 돼요. 자, dropship 지금 아홉 시로 가겠죠? 스캔 찍어 봤을 거고요. 지금 일곱 시 멀티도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자, 스캔 찍어 봤죠? 이 정도는 오dropship으로 충분히 밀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 병력은 탱크 세 마리의 원골리앗만으로는 아홉 시 멀티를 막을 수가 없어요. 이러면서 쌓이는 자원 또 battlecruiser 뽑아주면 되겠고요. 아, 아홉 시 지켜내지 못하면은 결국에는 지지를 칠 수밖에 없겠는데, 이거 살, 어, 이거 정찰용이죠. 이러면서 dropship. 마지막 변수죠. 마지막 변수. 아, 네, 이거는 어디 간다기보다는 걷어내기용으로 써주려고 하는 것 같고, 아, 이것도 깨지나요? 이번에는 깰 것 같죠? 공이업도 먼저 되어 있는데 이거 깰 것 같습니다. 지금 어느 방향으로 가더라도 neco 선수가 이기려면은, 정말 이 경기를 이기려면은 기적 같은 상황이 나와야 돼요. 지금 거의 구 점 오 대 영 점 오 게임이거든요. 배틀도 찍혔습니다. 구 점 오 대 영 점 오도 아니에요. 저는 이거 거의 구 점 구 대 영 점 일 게임이라고 보는데, 이 상태로 사실 시즈 모드 다 풀고 어택 때려도 됩니다. 아, 이러면서 또 거리재기까지. 아니 뭐 이 선수 거리재기 테테전을 굉장히 잘하는 것 같거든요, 원래 CraDius(T) 선수. 이 탱크 거리 재는 게 사실 말이 쉽지, 실제 게임 들어가면은 안 보이는, 이게 스캔 찍, 안 찍었다 그러면 대충 예측을 하고 시즈 모드를 박아놔야 되거든요. 어, 이런 거 하나하나 되게 세심합니다. 예민해요. 공이 방일업. 좀 있으면 배틀, 배틀 나올 거고요. 지금 모든 부분을 다 장악을 해놨죠. 유일한 이제 공간은 여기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dropship이 어디로 가든 다 볼 수 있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아, 가스만 파주고 있고, 지금 부족한 부분이 가스기 때문에 그 부분만 채워준다면 된 상황이고, 자, 유일한 공간이긴 한데 이게 못 갑니다. 결국에는 간다고 되는 게 아니라 뚫어야 돼요. 뚫어야 가능성이 생깁니다. 뚫어야. <clears throat> 아, 이러면서 dropship까지. 하, 인구수 거의 지금 두 배 차이고요. 천천히 말려 죽이고 있어요. 결국에는 본진도 말랐고 앞마당도 말랐습니다. 자원은 여기 있는 백 원을 마지막으로 더 이상 늘어나지 못하고요. <clears throat> 아, 언덕이라서 배틀 본다면 이제 지지 나오겠죠? 사골리안만으로는 삼 배틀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공방 일업도 되어 있고. 자, 이제 지지 나오겠는데요, neco 선수도. 사실 지지가 나온다 그러면은 진즉 나왔었죠. 아, 지지! 첫 번째 경기 neco 선수가 지지 치면서 야놀자 팀이 먼저 승점 일 점을, 승점 일 점이 아니죠. 네, 일 대 영을 먼저 만들어냅니다.